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반 토마토보다 식감이 좋고 저장성이 뛰어난 화천 흑토마토가 이달부터 본격 출하되고 있습니다. 농가 소득을 높이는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어 농가에서는 검은 보석으로 부릅니다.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린이 주먹만한 크기의 토마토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익으면 빨갛게 변하는 일반 토마토와 달리 검푸른색을 띱니다. 화천에서 재배되는 흑토마토입니다. 올해 삼월 하우스 안에 모종을 심고 두 달 만에 어른 키만큼 자랐습니다. 일반 토마토보다 성장 속도가 보름 정도 빠른 편입니다. 두 달 정도 키운 토마토입니다. 이렇게 검은빛이 띠기 시작하면 수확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 흑토마토는 다음 달 말까지 수확이 가능합니다. 일교차가 큰 화천 산내면에서 재배되는 흑토마토는 껍질이 얇아 식감이 뛰어나고 과육이 단단합니다. 오래 보관할 수 있어 선물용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밤낮으로 일교차가 심하고 아, 또 그러다 보니까 당도도 많이 올라가고 육질도 좋고 저장성이 오래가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달부터 출하되기 시작해 하루 평균 일 점 오 톤 정도가 서울 가락동 도매시장과 대형마트에 납품되고 있습니다. 납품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사이, 일반 토마토보다 천 원가량 높습니다. 수확 시기도 길고 수확량도 많아 농가에도 높은 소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검은 보석이라는 별명도 붙었습니다.
숙성이 어느 정도 돼야지, 한 이 정도 돼야지 좀 괜찮은 저거거든요. 농가 저기 소비자가 보기에도 먹기 좋은 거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한 해 화천에서 생산되는 흑토마토는 삼백오십 톤 정도, 십 년 전보다 생산량이 열 배 이상 늘었습니다. 화천군은 공동선별장에 우수농산물 관리제도를 도입하는 등 경쟁력을 높이고 판로를 다양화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백소입니다.